안녕하세요. 영진사이버대학교 상담심리학과 이십일 학번 신미향입니다. 저는 대학에서 만난 삼십 년 지기 친구 소개로 입학을 하게 되었는데요. 그 친구가 몇 년 전부터 상담 공부를 시작했는데 공부가 너무 재밌다고 하더라고요. 그때 저는 학원에서 영어를 가르치고 있었는데 고삼 수업 준비로 수능 문제 푸느라 정말 힘들었거든요. 그래서 저는 공부가 뭐가 재밌어? 난 공부도 하고 싶지 않아 라고 말했었어요. 이 년 전에 제가 학원을 그만두게 되었는데 코로나로 인해 많이 의기소침해 했었거든요. 그때 친구가 상담 공부를 권하더라고요. 그때 친구가 한 말 한마디 때문에 제가 어, 나도 해볼까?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요. 그 친구가 한 말은 상담 공부는 너를 위한 거야. 너한테 좋은 거야. 라는 거였어요. 그러면서 영진사이버대학교를 추천해 주더라고요. 상담 공부를 하려면 영진을 가야 한다면서. 그리고 검색을 해보더니 마침 영진사이버대학교 추가 모집 기간이네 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 제가 그 다음날 원서를 냈고 이십일 학번이 되었어요. 친구는 십이 학번이더라고요. 처음에 제가 상담에 대해서 아는 게 없어서 그저 교수님께서 안내하시는 대로 수업 듣고 시간이 허락하는 한 동아리, 오프라인 수업, 단기 교육에 참여했어요. 참여하다 보니까 아, 친구가 이래서 나에게 권했구나 라는 걸 느끼게 되었어요. 참여하면서 공부를 하면 할수록 제 안에 있는 문제가 무엇인지 알게 되고 그것이 조금씩 해결이 되고 마음이 편해지고 여유로워지더라고요. 또 처음에는 왜 영진이야? 사 년제도 있는데? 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그런데 일 년을 다녀보니까 알겠더라고요. 다른 대학에는 없는 소중한 경험들을 영화치료 동아리, 심상수련 동아리, 놀이치료 단기교육에서 할 수 있거든요. 아낌없이 퍼주시는 교수님과 상담심리사 양성센터 멘토님들, 그리고 졸업 후에도 꾸준히 동아리와 단기교육에 참여하시는 선배님들을 보면 상담 공부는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여럿이 함께 가는 길이구나 라는 걸 느끼게 돼요. 여러분들도 영진사이버대학교 상담심리학과에 입학하셔서 마음 공부 한번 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